산타 할아버지가 뭐라고 했어?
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? 그치?
<laughs> 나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뭐 받았어?
몰라.
산타 할아버지 만났어?
응.
산타 할아버지가 뭐라고 했어?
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?
<laughs> 무섭게?
무섭게. 응.
그리고 뭐 주셨어?
선물은 받아.
<laughs> 진짜? 어떤 선물 주셨지?
저만은 안 돼.
뭐 하면 안 돼?
잠자면 안 돼.
잠만면 안 돼?
응.
이게 무슨 말이야?
잘 때 장난치면 안 돼.
아, 잘 때 장난치면 안 돼 이랬어?
응.
그렇구나.
웃기지.
웃기다. 산타 할아버지가 원래 지붕에서 쏙 들어오는데, 그치?
응.
근데 우리 집은 지붕이 없어서 어린이집으로 오셨나봐. 그래갖고 산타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 말 잘 들어라 이랬어?
응.
<laughs> 웃기다.
<clears throat> Go! Merry Christmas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Merry Christmas.